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곁에서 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우리 동네 주치의 홍희주입니다. 요즘 자꾸 깜빡깜빡 하신다고요? 분명히 뭔가 하려고 하다가 어라 내가 뭐 하려고 했지? 하며 멍하니 선 적 한두 번이 아니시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기억력은 나이가 들어도 관리할 수 있는 영역이고 심지어 지킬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기억력과 직결된 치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너무 무겁다고요? 아닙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기억을 그리고 일상을 따뜻하게 지켜줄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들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꼭 보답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치매는 피할 수 없는 노화의 결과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하지만 현대의학과 내과학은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치매는 미리 막을 수 있고 생활 속 실천으로 발병 시기를 늦출 수 있다. 2023년 알츠하이머 협회 국제저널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치매 발병에 영향을 주는 요인 중 40%는 생활습관으로 조절 가능하다고 발표됐습니다. 여기에는 식습관, 수면, 운동, 사회적 교류 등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포함되어 있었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지금부터 무엇을 바꿔야 할까요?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치매는 왜 생기는 건지부터 간단히 짚고 가야겠죠. 치매는 병이라기보다 증후군입니다. 기억력, 판단력, 언어 능력, 공간 인지 등 뇌의 기능이 점차 저하되는 상태를 말하죠. 그 중에서도 가장 잘 알려진 형태가 바로 알츠하이머병입니다. 전체 치매 환자의 약 70% 이상을 차지하니까요. 그 외에도 혈관성 치매, 루이소체 치매, 전두엽 치매 등 다양한 원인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공통점은 단 하나. 초기 증상을 놓치면 되돌리기 어렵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시간을 갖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기에 앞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하루에 얼마나 물을 드시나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친구와 전화한 적은 언제신가요? 마지막으로 어제 무엇을 드셨는지 정확히 기억나시나요? 이 질문들이 무슨 의미냐고요? 바로 이 세 가지가 모두 치매 예방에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힌트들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치매를 80대에 발병하는 병 혹은 나이 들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노화의 일부로 여기시곤 하죠. 하지만 최근의 연구 결과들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치매는 60대 이전부터 조용히 시작된다는 겁니다. 1. 뇌는 60대부터 가파른 노화를 겪습니다. 우리의 뇌는 30대부터 천천히 노화가 시작되지만 그 속도가 갑자기 60세를 전후로 급격해진다는 것이 여러 연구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2022년 국제신경과학 저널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60세 이후부터는 뇌의 해마 즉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의 위축 속도가 배 이상 빨라진다고 합니다.
즉 지금부터 잘 챙기지 않으면 70대의 본격적인 인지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는 뜻이지요. 예. 초기 치매 사실은 건망증처럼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고 요즘 깜빡깜빡 하는데 이거 치매 아니야? 하고 걱정하시는데요. 실제로 치매의 초기 증상은 단순한 건망증과 구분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초기에 이걸 노화현상으로 착각하고 넘겨버리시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치매는 조기에 발견해서 관리하면 진행 속도를 늦추거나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즉 60대 이후에는 그냥 깜빡했네 하고 넘길 일이 아닙니다. 정기적인 자가 점검과 인지 능력 관찰이 꼭 필요하죠. 3. 가족력이 있다면 더 빠르게 준비해야 합니다. 혹시 부모님이나 형제자매 중에 치매 진단을 받은 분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유전적 위험 인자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논문에 따르면 치매 환자의 약 25에서 30%가 가족력이 있으며 특히 APOE 유전자를 가진 사람은 일반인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두세 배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더 이른 나이부터 치매 예방 식단, 운동 습관, 인지훈련을 꾸준히 실천하셔야 합니다. 예방은 빠를수록 효과가 큽니다. 조기 대응이 곧 가족과의 삶을 지키는 길이니까요. 4. 나는 아닐 거야는 금물입니다. 60대 이상의 분들 중 스스로는 나는 괜찮다고 느끼시지만 주변 가족들은 요즘 자꾸 말을 반복하시고 같은 걸 또 물어봐 하고 걱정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무증상 혹은 무자각 치매 초기 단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자가 진단법 그리고 전문의와의 상담입니다. 올리브 오일 뇌 속 염증을 잠재우는 기름. 쉽게 해보실 수 있는 치매 자가 진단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60대 이후가 치매 예방의 골든타임이라는 점, 그리고 가족력과 초기 증상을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된다는 점 잘 이해되셨죠? 그 다음 알려드릴 내용은 치매 자가 진단법과 조기 발견의 중요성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집안 열쇠를 들고 나갔는데 현관문 앞에서 내가 잠갔나 하고 다시 들어온 적, 아니면 냉장고 문을 열고 내가 뭘 꺼내려 했더라 하고 멍하니 서 있었던 적 있으신가요? 이런 순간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있죠. 하지만 이런 일이 자주 반복된다면, 그리고 그것이 생활에 불편을 줄 정도라면 혹시 초기 치매일지도 모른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치매 조기 진단이 정말 중요합니다. 치매는 한번 진행되기 시작하면 돌이키기 어려운 병입니다. 하지만 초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늦추거나 멈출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21년 알츠하이머 리서치 학술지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치매 환자의 약 13은 조기 개입을 통해 예방하거나 악화를 막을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60에서 75세 사이에 초기 경도 인지장애 상태에서 생활습관을 개선하면 치매 진행을 최대 40%까지 지연시킬 수 있다는 연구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내 상태는 어떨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8가지 질문을 천천히 함께 따라와 주세요. 예 혹은 아니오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1. 최근 며칠 사이 있었던 일들이 잘 기억나지 않으시나요? 2. 같은 이야기를 반복해서 하거나 듣고도 기억 못하는 경우가 있나요? 3. 시간이나 날짜, 계절을 자주 착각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4. 친숙한 장소에서도 방향을 잃거나 헤맨 경험이 있으신가요? 5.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고 이상한 장소에서 찾은 적이 있으신가요? 6. 일상적인 일, 예를 들어 약 복용이나 식사 시간을 자주 깜빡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7. 친한 사람의 이름이나 얼굴이 순간 기억나지 않은 적이 있으신가요? 8. 예전보다 말이 어눌해졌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으신가요? 이 중 3가지 이상의 예가 해당된다면 가까운 보건소나 신경과 전문의에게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그만큼 대처도 빨라지고 인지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시간도 길어지니까요. 조기 발견으로 치매 진행을 늦춘 68세 김영순 어르신의 사례가 있습니다. 경기도 성남시에 사시는 68세 김영순 어르신. 이분은 작년 여름 냉장고에 넣어둔 물건을 계속 잊어버리고 지갑을 두고 나가는 일이 반복되면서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 어르신은 딸의 권유로 인지검사를 받았고 결과는 경도 인지장애. 다행히 빠르게 조치를 취했죠. 하루에 30분씩 빠르게 걷기, TV 시청 대신 매일 퍼즐 맞추기, 하루 두 끼는 고등어, 호두, 시금치, 블루베리 같은 뇌 건강 식단으로 바꿨습니다. 그 결과 6개월 후 재검사에서는 기억력 점수가 거의 회복 수준까지 올라왔고 현재까지도 치매로 발전하지 않고 건강하게 생활하고 계십니다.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방금 이야기한 질문 중 나도 그런데 싶은 부분이 있었나요? 그렇다면 너무 걱정 마세요. 지금 이 순간 알아차리는 것이 바로 치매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치매를 늦추는 음식들, 뇌를 위한 슈퍼푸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음식이 약이 되고 약이 음식이 된다. 특히 치매를 예방하는 데 있어 음식이 갖는 힘 결코 작지 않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뇌를 맑게 하고 기억력을 지켜주는 치매 예방 음식 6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1. 블루베리, 뇌의 노화를 늦추는 작은 보석. 첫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팀은 20년간 16,000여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식이 패턴을 조사했는데요. 블루베리를 주 1회 이상 먹은 사람들은 기억력 감퇴가 2년 정도 늦춰졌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뇌세포를 보호한다는 과학적 근거가 있는 사실이에요. 등푸른 생선, 기억력을 붙잡아주는 오메가3의 힘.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생선에는 DHA와 EPA가 풍부한데요. 이 성분들이 뇌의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해주고 알츠하이머 치매 예방에 직접적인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논문에서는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능력 감퇴 속도가 느렸다고 보고했죠. 3. 견과류 하루 한 줌이 만드는 기억력 방패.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특히 호두는 뇌를 닮았다고도 하죠. 하루 25g 정도의 견과류를 꾸준히 먹는 것이 노인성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도 다수 있습니다. 하버드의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견과류를 자주 먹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뇌 노화 지표가 낮았다고 합니다. 4. 녹황색 채소 뇌를 청소하는 자연의 브러쉬. 네 번째는 녹황색 채소, 그 중에서도 시금치와 케일입니다. 미국 러시 대학의 연구에서는 시금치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의 뇌 연령이 실제보다 11살이나 젊은 상태를 유지했다고 발표했어요. 이건 루테인, 엽산, 비타민 K의 복합작용 때문입니다. 5. 다섯 번째는 올리브 오일입니다. 지중해 식단이 치매 예방에 좋다는 건 많이 들어보셨죠? 그 핵심 성분 중 하나가 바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에요. 이 오일은 뇌 속 염증을 억제하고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가 있다는 연구가 미국 루이지애나주 툴레인 대학에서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6. 두부 뇌신경을 지켜주는 식물성 뇌 영양제. 마지막 여섯 번째는 바로 두부입니다. 두부에는 레시틴, 이소플라본, 콜린이라는 뇌세포에 좋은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서울대병원의 논문에 따르면 식물성 단백질을 자주 섭취하는 노년층은 치매 위험이 32% 낮아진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6가지 음식 기억해 두셨나요? 단 하나만 먹는다고 치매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지금부터 하나하나 식탁에 올려보는 것, 그 작은 습관이 10년 뒤 내 기억을 지켜주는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 생활 습관과 뇌를 지키는 하루 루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음식 이야기로 입과 몸을 건강하게 채웠다면 이번엔 우리의 생활 습관에 대해 한번 살펴볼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은 하루 중 어떤 시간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아침 햇살이 눈부신 시간, 저녁 식사 후 가족과 이야기 나누는 시간. 사실 이 모든 순간이 내 건강을 좌우하는 골든타임이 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첫 번째, 하루 30분 뇌를 깨우는 걷기. 먼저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습관, 바로 걷기입니다. 서울대병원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30분 이상 빠르게 걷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인지 기능 저하가 36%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산책도 좋고 마트에 걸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무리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매일 걷는 리듬입니다. TV 볼 때만큼은 절대 소파에만 앉지 않는다는 규칙 한번 세워보시는 건 어떠세요? 두 번째, 아침 햇살 받기. 뇌의 리듬을 맞추는 자연 알람. 두 번째는 아침 햇살 받기입니다. 뇌의 시계를 조율해주는 빛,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국내 고려대학교 의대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햇빛을 정기적으로 쬐은 노인은 수면의 질이 향상되고 기억력 점수도 유의미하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아침에 커튼을 열고 창밖을 보며 심호흡을 3번 해보세요. 그 짧은 순간이 뇌에 이제 활동할 시간이야 라고 신호를 보내줍니다. 세 번째, 뇌를 쓰는 작은 도전들 퍼즐, 외국어 메모 습관. 뇌는 써야 늙지 않습니다. 심지어 신경세포도 다시 자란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하버드 의대에서는 나이에 상관없이 신경연결망은 훈련을 통해 강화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상 속 실천법. 아침에 신문기사 하나를 소리 내어 읽어보기. 3일에 한 번 간단한 퍼즐 풀기. 하루 한 단어 외국어 외워보기. 장을 보기 전 꼭 필요한 물건을 종이에 적지 않고 기억해서 가보기. 이런 소소한 도전들이 치매 예방의 방패가 되어줍니다. 네 번째, 사람과의 대화는 최고의 뇌 운동. 외로움은 뇌의 적입니다. 서울 아산병원의 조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을 느끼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2.1배 높았다고 해요. 하루에 단 한 통의 전화라도 소중한 사람과 나누는 진심 어린 대화는 무엇보다 강력한 인지 기능 유지 훈련이 됩니다. 잘 지내셨나요? 요즘은 어떤 책을 읽고 계세요? 이 짧은 인사가 뇌에 기적 같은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다섯 번째로 뇌를 재생시키는 깊은 수면. 마지막으로 잠. 우리 뇌는 잠자는 동안 청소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 로체스터 대학 연구팀은 수면 중 뇌세포 사이 공간이 넓어지면서 노폐물과 독성 단백질을 배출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노폐물 중 하나가 바로 알츠하이머의 원인인 베타아밀로이드입니다. 그러니까 숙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치매 예방의 핵심 활동이란 말이죠. 수면에 좋은 팁. 잠들기 1시간 전엔 TV와 스마트폰을 멀리하세요. 족욕이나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해보세요. 잠들기 전 내가 감사한 세 가지를 떠올리는 습관, 정말 강력한 효과가 있어요. 생활을 바꾸는 데는 거창한 계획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단 하루 10분, 30분만이라도 의식적으로 실천해보세요. 다음으로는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반복하고 있는, 하지만 치매 예방에는 큰 방해가 될 수 있는 나쁜 습관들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가끔 그러시죠. 나도 이제 나이가 드니 깜빡깜빡하는 게 당연한 건가? 물론 어느 정도는 자연스러운 노화의 일부일 수 있지만 특정 생활 습관이 우리 뇌 건강을 더 빠르게 악화시킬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가장 먼저 짚어볼 건 설탕, 특히 과도한 당분 섭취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당분을 많이 섭취하면 뇌의 해마 영역의 염증 반응이 발생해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단 음식을 즐기시는 분들 중엔 기억력 감퇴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설탕이 든 커피, 빵, 과자, 음료 등 습관처럼 드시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두 번째는 과도한 음주입니다. 가볍게 한두 잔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특히 시니어 분들에겐 작은 양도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한양대병원에서 65세 이상 고령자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 따르면 알코올은 뇌세포를 파괴하고 치매 발병 위험을 2배 이상 높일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가벼운 와인 한 잔이라도 주 3회 이상이 되면 뇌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수면 부족이에요. 이건 너무 익숙한 이야기지만 실천이 어려워서 더 문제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하루 6시간 이하의 수면을 지속적으로 취하면 뇌 속의 알츠하이머병의 주범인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이 축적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잠은 단순히 피로 회복뿐 아니라 뇌 속 노폐물 청소 시간이라는 거죠. 밤 11시 이전에 주무시고 최소 7시간 이상은 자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고립된 생활, 즉 사회적 단절입니다. 혼자 식사하고 말동무도 없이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면 뇌 자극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고령자일수록 인지 기능이 더 오래 유지된다고 밝혔습니다. 매일 누군가와 전화 한 통, 산책 중에 짧은 대화라도 그게 바로 뇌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바로 치매 환자 가족들을 위한 현실적인 도움과 제도들, 그리고 심리적으로 어떻게 버텨야 하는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1. 치매 안심센터 전국 어디든 무료 지원. 혹시 치매 안심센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한민국에는 모든 시군구에 한 곳 이상씩 총 256개의 치매 안심센터가 운영 중입니다. 이 센터에서는 아래와 같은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초기 인지기능 검사, 전문 간호사 및 작업치료사와의 1대1 상담, 기억력 향상을 위한 인지훈련 프로그램, 치매 환자 가족을 위한 교육과 심리상담, 간호간병 도움 서비스 연결. 2021년 보건복지부 보고서에 따르면 치매 안심센터를 정기적으로 이용한 환자군은 그렇지 않은 환자군에 비해 인지기능 악화 속도가 평균 1.8배 늦었습니다. 주민등록상 거주지 기준으로 가까운 보건소에 문의하시면 바로 연계 가능합니다. 모바일 앱 치매 안심센터도 있고요. 1. 장기요양보험 돌봄 부담을 덜어주는 현실적 제도. 치매는 단지 병이 아니라 가족 전체가 함께 겪는 긴 싸움입니다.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부담은 돌봄 문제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제도가 바로 장기요양보험입니다. 이 제도는 65세 이상 또는 노인성 질환을 가진 분이 심신기능 저하로 혼자 일상생활을 하기 어려운 경우 국가가 간병비와 요양비의 85에서 90%를 지원해주는 보험이에요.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까요? 방문 요양사 파견, 주간보호센터 이용, 복지용구 지원, 요양병원 요양원 입소 지원. 장기요양보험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하시면 심사 후 등급이 나옵니다.
1등급에서 5등급까지 있으며 등급에 따라 혜택 범위가 달라집니다. 3. 치매 가족의 심리지원, 나를 돌보는 연습. 치매 가족을 돌보는 데 있어서 가장 놓치기 쉬운 건 바로 돌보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책임감이 커지고 지치고 화가 나고 죄책감까지 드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국가에서는 가족 지지 프로그램을 통해 아래와 같은 도움을 제공합니다. 정기 심리 상담, 가족끼리 정보를 나누는 자조 모임, 휴식 프로그램 1박 2일 쉼터 여행 등, 스트레스 관리 교육, 정서적 지원. 2022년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치매 가족 중 10명 중 8명이 정신적 고통이 가장 힘들다고 응답했습니다. 하지만 상담이나 지원 프로그램에 참여한 사람들은 우울감이 절반 이하로 줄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내가 무너지면 환자를 지킬 수 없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건 나약한 게 아니라 현명한 선택입니다. 여러분, 치매는 분명 두렵고 복잡한 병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건 혼자 싸우는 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부, 의료기관, 그리고 지역사회가 함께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잘 마련돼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손을 내밀어 주세요. 치매 예방은 단지 뇌를 지키는 일이 아니라 내 삶의 중심을 내가 지켜내는 행위입니다. 기억은 흐를 수 있지만 사랑과 따뜻함은 절대 잊히지 않습니다. 이 말처럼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천천히 실천하면 됩니다. 정리하며 치매 예방 이 5가지만 기억하세요. 1. 식사는 자연식 위주로 설탕과 기름은 줄이기. 2. 수면은 최소 6, 7시간 이상 숙면 확보. 3. 운동은 걷기부터 하루 30분. 4. 두뇌 활동은 매일 책 읽기, 말하기, 글쓰기 중 하나. 5. 사회적 교류는 친구와 수다, 가족과의 대화. 지금 이 순간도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기보다 작은 실천을 시작하세요. 치매는 혼자 맞이하는 질병이 아닙니다. 함께 준비할 수 있고 함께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가족들과도 함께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늘 여러분 곁에서 건강을 지켜드리는 우리 동네 주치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